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차집아저씨 강유석 대표가 인천 아우디 태안모터스 송도전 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어, 네, 시, 뭐 아마 먹고 살아야 되다 보니까 <laughs> 네, 이제 네, 영업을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쵸? 예, 레이싱을 하시다가. 그렇죠. <laughs> 제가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네.
일단 파노라마를 신청했던 거는 제가 이제 블랙 색상이라서 좀 차 뒤에랑 뭐 옆에랑 다 이제 까맣게 해서 좀 딱 까만 게 일체감 있게 한 번에 떨어지는 느낌을 원했는데 파노라마 제품이 그걸 완벽하게 구현을 해줬어요.
네. 네. 음. 어, 그래요?
네, 일반적인 차들 이제 뒤에 보면 맑은 날이나 뭐 지하철장에 보면 열선이 보이는데 파노라마는 이제 외부 시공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열선이 하나도 안 보여서 굉장히 약간 그 썬루프부터 트렁크까지 한 번에 이어진 느낌, 그런 외관적인 심미적인 장점이 굉장히 크고.
어. 음. 어, 그 레이노 그러면 에스 나인은 지금 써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어, 에스 나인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그 필름지들 중에서 이제 뭐 열 차단율이 굉장히 높은 편으로 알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차량 내부에 있을 때 운행할 때 더운 게 확실히 적어졌고요.
네. 아, 네.
전면 썬팅 때문에 적어졌고, 외부에 세워놔도 차가 좀 덜 뜨거워지고 차를 탔을 때 더 빨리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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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레이노의 간간이 이제 고객들이 하시는 말씀이 이제 인터넷 찾아보면 그런 뭐 단점들이 나오는데 뭐 약간 뿌옇다는 단점이 있대요.
예. 음, 음.
근데 제가 여지껏 시공해드린 고객님들이나 저는 그런 게 없었어 갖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너무 칠, 칭찬만 하는 것 같아갖고 레이노에 누가 계신 것 같기도 하고 뭐 여튼 네, 그러면 아우디 이제 매장에 왔으니까 아우디 얘기 조금 할게요.
<laughs> 음. 네네. 아, 예.
어, 판매된 지 얼마나 됐죠? 정상적으로 우리 그 게이트가 꽤 오래 갔죠?
네, 이제 정상적으로 본격적으로 된 거는 올해부터 이제 계속, 네, 몇 달 안 됐고, 신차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고 있고, 계속해서 올해 전 라인업이 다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수입한 데도 오래 갔고. 음, 어, 그럼 몇 달 안 됐네요. 어, 그쵸. 예. 지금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약간 잼 트래픽이 걸려 있었죠.
네.
수-, 수입 못하고 있다가 지금 들어온 것들이 에이 식스 들어왔고
그쵸. 네네. 네. 네.
에이 세븐 있고요.
에이 세븐도 들어왔고 에이 에잇도 들어왔고, 네,
네, 에이 에잇도 있고, 이제 뭐 Q 시리즈들도 지금 현재는 세븐이랑 에잇이 나와 있는 상태고, 예, 뭐 큐 투, 큐 쓰리, 큐 파이브 다 나올 예정이고, 예, 에이 쓰리, 포, 파이브도 또 나올 예정이고, 올해 안에 다 나옵니다.
세븐하고 에잇, 네. 아니, 걔네들은 이제 나올 예정이고. 오. 나, 아, 그래요? 올해 안에.
네.
어, 아우디가 사실 좀, 예, 어, 어렵고 힘들었는데, 예, 이제 좀 되게, 어, 근데 워낙 잘 나왔어요, 차가.
네.
그죠?
네, 차들이 다 뭐 너무 이쁘죠.
예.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늦었어요. 벤츠나 비엠이나 다 나와가지고 이제 지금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뒤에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해서 홍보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잠깐 홍보 한번 해보시죠.
그쵸. 네.
네.
아, 송도 아우디 전시장의 박준수라고 하는데요. 저희 아우디 차량이 지금 이제 올해 전 라인업이 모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laughs> 송도 근처에, 송도에 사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예, 찾으시면.
어, 전국 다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laughs> 전국 다 괜찮다고 합니다.
네.
네. 아우디, 어, 신차 나왔어? 구경 한번 해볼까? 해서 오셔도 좋고, 어, 연락 이쪽으로 주시면 또 안내 친절하게 해드릴 테니까. 얼마나 걸리죠? 지금 아우디 이제 내가 계약하고 나면은 기다리는 시간이?
아, 그건 차량 모델에 따라서, 그리고 색깔, 뭐 시트 색깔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빨리 <laughs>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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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어, 어, 얼마 깎아주는데 언제 나오는데 요거 딱 두 개죠.
그쵸. 네. 네.
네, 차를 한번 보죠. 그 혹시, 아, 많이 보셨겠구나. 크로마 이렇게 해놓은 거는 많이 보셨죠?
네, 크로마는 몇 번 봤는데 그래도 한번 나가서 한번 같이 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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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저는 이제 파노라마 시공한 거를 실제로는 본 적이 없어서 차에서 한번 보시고 또 이야기 잠깐 나눠볼까요?
네. 네.
네, 차 앞에 와봤습니다. 저도 지금 여기 신형 에이 파이브죠?
아니에요. 신형 아닙니다.
아, 그래요?
이제 저는 십구 년식이고요.
아, 아, 십구 년식.
이천이십 년식이 또 나옵니다. 네.
어쨌거나 지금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 가장 신형인 거죠?
그쵸? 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요거에 이제 신형 모델이 한 삼, 사 개월 뒤에 나온다.
삼, 사 개월 있다. 네.
아, 에스 나인? 그리고 얘는 크로마.
네.
반사와 비반사.
그쵸.
아, 삼십 퍼센트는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그쵸. 많이 보셨죠?
네, 색감이 좋네요.
요 크로마. 예.
크로마 괜찮네요.
아, 그래요?
네.
저는 밖에서 봤을 때도 비반사 필름보다는 이 녀석이 조금 더, 예, 괜찮은 것 같고, 뭔가 그 안에 이 프라이빗한 것을 좀 지켜주는 <laughs> 듯한 느낌?
음. 안에서 나쁜 걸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야, 나, 나쁜, 나쁜 짓을 할 일은 없는데, 여튼, 네, 아니, 보여서 좋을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하. 네.
그리고 이 녀석은 비반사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예, 어, 차가 워낙 예뻐서 그런지 또 검정색의 요게 이게 예, 똑 떨어지게 참 이쁘네요.
네. 그쵸. 네.
예. 일단 파노라마 보러 한번 갈까요?
네네.
예, 파노라마가 그쵸? 일반적인 반사 필름 반사가 된다 하더라도 너무 또렷하게 이제 열선은 보이죠.
그쵸. 네.
예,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열선 안쪽으로 이렇게 붙이니까, 예, 뭐 모든 차가 아, 썬팅, 틴팅은 다 이렇다고 봐야겠죠.
그쵸. 네. 그리고 이런 이 이거 전문 용어가 있던데 이렇게 무슨 도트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이런 부분이랑 열선이 일반 필름들은 도드라지게 나오는데 이제 파노라마 시공된 사진을 보시게 되면 지금은 자연광이 엄청 세게 쬐서 여기 구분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육안으로 보면 그냥 거의 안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이야. 네. 네. 아니, 잠깐, 열선이 보이나요?
아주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
아, 이렇게?
예.
아, 이건, <laughs> 이건 안 보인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예.
음.
게다가 얘가 이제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뭔지 알겠네요.
네.
보니까 알겠네요.
네.
사실 저는 그렇거든요. 이게 필요해? 아니, 뭐 좀 보이면 어때?
그쵸?
예, 예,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보이는 차랑 안 보이는 차를 이렇게, 이렇게 놓고 보니까, 아, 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분들한테 야, 이렇게 이뻐 해봐 라고 하면은 안 할 것 같은데, 동호회 같은 데 가서 그냥 이렇게 쭉 세워놓고 비교를 하면 혹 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아마 이 영상이 이제 업로드가 되면 저희 쪽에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 개인적인 판단은 저처럼 블랙 색상 차량 아니면 흰색인데 이제 파노라마, 예, 선루프 차량들 하면 차 전체적으로 주는 느낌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네. 파노라마, 그렇죠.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차들. 보니까 두 가지 걱정이 드는데, 첫 번째는 이게 자동세차 혹은 손세차에도 이게 워터건 뿌리잖아요.
네. 네네.
혹시 사-, 손세차나 이런 것도 해보셨나요? 자동세차, 손세차 말고.
아, 제가 운전병 출신이라서 제 스스로 전역하면서 약속한 게 맨날 차를 닦았기 때문에 제 손으로는 손세차를 하지 않겠다.
어, <laughs> 어, 예. 아, 네.
그래서 항상 <laughs> 돈을 내고 세차를 합니다.
아. <laughs> 네.
근데 손세차하는 분들도 뭐 다 앞서셨고요.
네.
그리고 자동 세차도 돌려봤는데 아직까지는 염려하는 일은 안 일어났어요.
네. 어, 그래요.
아무래도 외부에 돼 있으니까 저도 뭐 들뜸이라든지 좀 그런 게 걱정이 됐는데 아, 현재까지는 무난합니다.
음. 음, 그쵸, 그쵸. 예, 걱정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막 떨어지라고 여기다 쏘지는 않겠지만, <laughs> 그러니까요.
그쵸? 굳이 그 모서리에다가 그렇게만 안 쏘시면 큰, 네.
예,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게 겉에다가 이렇게 했어요. 안에서 뒤가 잘 안 보이지 않을까.
아, 동일하게 잘 보입니다.
아, 그래요?
예, 룸, 저는 또 후방 카메라가 없던 차를 탔었어 갖고 아직도 이제 룸밀러나 사이드밀러로 많이 보는데 뒤에 보는데 너무 잘 보여요.
아, 예, 예. 룸밀러. 어, 예, 예. 아, 그래요?
네.
시안성이 좋다.
네.
이렇게 시커멓게 떡칠을 했는데도, 네, 시안성이 좋다.
네. 네, 네. 네.
그래요. 이 그러면은 네, 조금 진짜 검정색 차량이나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차량은 네, 충분히 좀 고려해 볼 만 할 것 같아요.
그쵸. 충분히 고려하실 만해요.
아, 그래요?
예.
네. 아니, 너무 이렇게 막 그러지 마시고 진짜 진짜로 좀 이렇게.
아, 진짜로요. <laughs> 예. 해놓으니까 저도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아, 그래요?
예.
음, 그러면은 이제 매장에 차 사러 오시는 분들 약간 뭔가 이런 심미적인 부분, 디자인에 대한 부분, 이런 거에 조금 예, 민감하신 분들한테는 좀 권해드릴 만 할 것 같다.
그쵸. 아, 전 충분히 권할 만하고, 저 같은 경우는 뭐 제 차를 보여드리면 되니까요.
음. 아, 그렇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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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충분히.
어. 오늘 하여튼 좀, 어, 오랜 시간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괜찮습니다. 네. 이 오늘 굉장히 좋은 걸 찍은 것 같아요.
네. 아, 네.
썬팅 리뷰, 뭐 시승기들은 많아도 썬팅 리뷰는 많이 없었는데, 뭐 고객들도 그렇고 많은 시청자분들이 아, 반사랑 비반사가 어떻다, 그리고 이 제품이 어떤 거다, 예, 정확히 알 것 같아서 뭐 많이 사-, 구독 눌러주시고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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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음, 비반사. 예. 요런 제품도 있다. 네.
아, 좋아요도 눌러주, 아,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끝까지 봐주시고요.
<laughs> 좋아요 해주시고, 아, 네. 예, 구독도 눌러주시고.
네.
<laughs> 아유, 아무튼 오늘, 예, 송도에 와서 날씨도 좋고, 예, 잘생기고, 말씀 잘하시고, 네.
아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요거 보고, 차집아저씨 보고 문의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잘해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laughs> 네, 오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아, 예.
차집아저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